여기서 보는 앞전망이 정말 끝내줘요. 와, 이 산뷰 보세요. 진짜 멋있어요. 특히나 그 아래쪽으로 홍천강이 흘러가는 모습이 딱 보이는 게 너무도 좋습니다. 교통입지 좋고 마을의 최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멋진 조망까지 가진 우리 토지. 오늘 찾아온 곳은 홍천군 서면 두미리인데요. 이 아름다운 홍천강이 쫙 둘러치는 이 구간에 캠핑장도 보이고요, 펜션도 보이고, 특히나 세컨하우스들이 정말 아름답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야, 분위기 좋습니다. 산책하는 기분 확 들고 너무너무 시원해요. 아, 이 기분이 좋은데 제가 지금 이 걷고 있는 이 길이 지방도에서 우리 토지까지 오는 길이에요. 사실은 이 도로도 지방도예요. 저쪽에 도로가 뚫리기 전에는 원래는 이 길을 주 지방도로 이용을 했었습니다. 우리 토지까지 오는 이 길이 군에서 전부 수용을 하고 보상을 해갖고 확포장 공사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이 길뿐만이 아니라 우리 토지를 매입하셔갖고 건축을 하실 때 길이 없다 그러면 그 단지 앞쪽으로도 길을 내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수풀이 우거진 이 길 바로 아래가 우리 토지고요. 야, 우리 토지로 가는 길 포장하면서 같이 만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수목들이 빼곡하기 때문에 개발하실 때 그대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의 현재 상태는 임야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501.5평이고요. 보전관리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면적이 510평이에요. 저 뒤쪽에 있는 포장될 도로까지 다 붙어 있거든요. 제가 딱 봤을 때 어떻게 쓰면 좋을까 생각을 하니까 개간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임야에서 밭으로 개간을 하신 다음에 한 10년 동안 혹은 5년 동안 내가 원하는 대로 쓰는 거예요. 요즘 체류형 쉼터가 유행이잖아요. 토지 안에다가 예쁜 체류형 쉼터 설치 딱 하시고 5년이나 10년 동안 나만의 힐링 쉼터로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토지의 경제적 가치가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것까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는 앞전망이 정말 끝내줘요. 와, 이 산뷰 보세요. 진짜 멋있어요. 특히나 그 아래쪽으로 홍천강이 흘러가는 모습이 딱 보이는 게 너무도 좋습니다. 와, 우리 토지 앞쪽으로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축대를 다 쌓아놨어요. 토목공사가 이미 완료가 돼 있는 거예요. 특히나 높이 보세요. 저 위쪽에 있어요. <laughs> 앞쪽 토지에 그 어떠한 건축물이 들어와도 우리 토지에서 보는 이 전망은 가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토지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우리 토지에서 만약 거주를 하신다면 5분 걸어 나와서 이 버스 정류장에서 홍천군뿐만이 아니라 춘천 시내까지도 편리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야, 홍천 명품들이 여기 다 모여 있네요. 홍천에 오시면 홍천 인삼, 특히나 옥수수 끝내줍니다. 한우, 쌀, 잣까지. 아, 홍천은 정말 살기 좋은 동네예요. 홍천군 서면 두미리에 위치한 우리 토지는요, 토지의 면적이 1658제곱미터 501.5평입니다. 지목은 임야이고요. 실제 용도도 임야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우리 토지까지 오시는 길이 상당히 좋습니다. 강촌 IC까지 18km밖에 안 되기 때문에 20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서 10분만 걸어 나가시면 바로 서면 생활권이에요. 굉장히 편리한 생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는 길에 춘천 시내버스 그리고 홍천 시내버스까지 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통입지 좋고 마을의 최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멋진 조망까지 가진 우리 토지, 가격은 2억 2천입니다. 우리 토지 2008년도에 거래 금액이 2억이에요. 16년이 지난 지금 거의 같은 금액이나 다름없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우리 토지 가져가셔서 편안한 나만의 힐링 쉼터로 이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멋진 전망을 가진 우리 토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땅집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